박경배 대표님 나오셔서 개회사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쁜 시간인데 우리 특별히 우리 교육감님 오전에 지금 두 번 행사하시고 있고 또 여기 끝나고 난 다음에 계속 있다고 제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신 거 감사하고 또 우리 이용기 우리 시의원님 또 <laughs> 이름을 내가 생각해 우리 구의원 시의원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구청장님도 지금 아마 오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또 이곳에 우리를 교육하기 위해서 또 강의해 주신 우리 명재진 교수님을 비롯하여서 또 우리 선생님들께 감사하고 특별히 우리 김영길 우리 박사님 감사드립니다. 또 공부하느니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죠. 쉽지 않은 공부인데 정말 인권 공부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철학에서 신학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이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공부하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인권하면 어때요? 좋아 보이잖아요. 있어 보이잖아요. 그럴듯하잖아요. 뭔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또 인권이고, 근데 이 인권을 가지고 이 가짜 인권이 진짜 필요한 인권인데 인권이 가짜 인권이 돼가지고 참 많은 그 안 좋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고 있잖아요. 이제 인권이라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인권이 있고, 또는 이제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렇게 서로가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인권이 있는데, 이런 인권을 상대화시켜서 상대적 인권으로 학생과 교사, 또 노동자와 사주, 뭐 어린이와 어른, 남자와 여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갈라치기를 해서 서로 갈등 관계를 구조하고 특별히 이제 거기서 나온 것들, 페미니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죠. 예. 참 이 세상을 어렵게 만드는 것들. 그리고 내 자유, 개인의 모두가 다 자유가 있잖아요. 너나 할 것 없는 자유가 있는데 이 자유를 인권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 누가 뭐라고 하면 내 자유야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내 행복 추구권, 무슨 뭐 또 자기 결정권, 예? 내가 여잔데 내 남자가 되고 싶다. 내가 주장하면 내가 남자가 돼 인정해 주라는 거죠. 이게 자의적 인권입니다. 이런 것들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지금 가르쳐지고 있고, 자녀들에게 심각한 문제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인권으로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파악을 해보니까, 이 공무원들은 공무원 시험을 치고 들어가잖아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공부 많이 해서 참 시험 치고 들어가는데, 이 인권센터가 우리 대전에는 하나만 있지만 인권으로 해서 풀어쓰는 뭐예요? 자기들의 그 세력화를 만들고 또는 이 생계형 일자리를 만들어서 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우리가 인권센터를 수탁을 하고 들어가서 보니까 공무원에 준하는 똑같은 대우를 해주는데 어떤 책임 소재도 물을 것도 없고, 그건 또 하는 일도 그렇게 분명치 않고 돈 받아가면서 우리 아이들을 잘못된 교육으로 이끌고 있고 사회를 병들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인권센터다. 예? 그러니까 이 국가인권위원회 역시 언론 보도 준칙을 옛날부터 만들었잖아요. 예? 그래서 동성애에 대한 동자도 기자들이나 언론사에서 동성애 동자도 안 씁니다. 아무리 뭐 별짓을 다 해도. 이런 것들뿐만이 아니라 참 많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인권센터를 저희들이 수탁을 하고 난 이후에 바른 인권 교육을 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른 인권 지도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도사를 양성해서 이제 바른 인권을 가르칠 수 있는 교사들이 각 학교에 또는 이런 기관에 들어가서 교육을 할 수 있게끔 해서 이게 저희들이 한 겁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일기죠. 일기. 이게 일기입니다. 지금 대전에서 일기 우리가 시작을 했고요. 지금 군포에서 시작을 했고 또 어디에 부산에서 시작을 했고 그리고 또 대전에서 이제 우리 70명의 목사님들이 약 70명의 목사님들이 하고 있고 그리고 다음 주에 또 이제 대구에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인권 지도자들을 양성을 해서 바른 인권을 가르쳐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들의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우리 교육감님 오셨는데 교육에 우리 대전의 교육을 총책임을 지고 계시잖아요. 정말 여기 있는 우리 지금 교육생들이 어렵게 교육을 받았지만은 뭐 하루아침에 이게 다 되겠어요? 근데 계속해서 연장교육 또 교육 또 교육해서 또 우리 아이들 학교에 들어가서 바른 인권을 가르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우리 이용기 의원님께서 나오셨는데 그 대전광역시 인권위원회가 생겨졌어요. 그죠? 근데 이게 우리 대전인권센터에서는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몰라요. 서로 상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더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물론 공무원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뭐 인권위원회에서 앞으로 뭐 대전이 인권 그 무슨 뭐 의장도시가 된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의장도시가 되면은 그래도 인권센터에서 같이 알기라도 해야 되는데 이것도 모르고 이렇게 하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 그리고 여기에 이 그 인권 그 이 위원회 위원들로 임명이 되신 분들을 보면은 참 내가 뭐라고 말은 하지 않겠지만은 그렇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여기 우리 뭐 의원님 계시지만은 내년 총선에 필패입니다. 필패예요. 위에 어른만 바뀌었지 밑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대로예요. 다 그대로. 이게 인권위원이 다 그런 사람들인데 지금 얼마나 이 세력화가 많이 돼 있는데 위에 사람들이 너무 몰라. 여기 우리 구청장님도 오셨습니다. 분명히 좀 이야기할 건데 바빠서 못 오셔. 전화 연락 좀 해봐.
30분쯤 도착하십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제가 좀 그냥 하고 싶은 이야기 조금 했습니다. 조금 했는데 예, 여러분 좋은 지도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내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건대 내 앞에 와서 여러분들이 이 학생들 앞에서 하듯이 해서 통과가 돼야만이 난 학교에 내보냅니다. 그러지 않으면 절대로 안 내보냅니다. 그러니까 그런 줄 아시고, 이 자격증이 저희 주어졌다고 해서 그냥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교육감님하고 제가 MOU를 맺고 싶어요. MOU를 맺어서 그렇게 해서 정식적으로 가서 아이들을 참 잘 가르칠 수 있는 분들에게 저희들이 이 교육을 내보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늦게 참석해 주신.